그래, 우리 아까 전 먹은 집이야.
저저
딱 간다, 그죠? 눈으로.
피노키오잖아. 하하. 뭐야.
저기 무슨 사진 찍었던 게
인쇄받아. 닭이다, 닭. 얘 나이가 30살 정도 되겠지? 30.
여기 도통 나무도 도통 나무보다 이게는 큰 나무니까 꿀밤 나무지.
도토리를 줍지 마세요. 아, 여기. 그래. 이쯤에 항상 이게 있었지. 테니스, 배드민턴장.
지금 치우는 사람 있는데.
어, 배드민턴장.
마스크 안 하고 지금.
잘하시네. 저 마스크 하면 쓰러질 거라, 아마.
마주기 하겠나 진짜.
그러니까. 기절하지. 이곳이 바로 산스장. 엄마 요새 헬스장 문 닫아서 사람들이 산스장 갔다, 이거. 아, 화장실 냄새.
좀 좋은 자리야.
와, 진짜 좋은데?
그래, 바깥으로.
여기하고 저 건너편에는 좀 저 건너편에는 그
와. 아, 맛있겠다. 진짜 환상적이다.
그때는 하루에 한 번씩 왔다. 하루에 한 번 운동삼 세 번씩 와요.
야, 내가 지금 서울에서 부산에서 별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하는데 여기를 보니까 있잖아. 아, 부산에 와서 살면서 주말에 여기 산책 오면서 아침에 와가지고 아침 맥주 대신 아침 파전이랑 막
서울에는 강변 있잖아.
아, 강변은 이런 느낌 아니라고. 그리고 사람이
김 있는 애들도 잘 모른다 이런 거.
근데 이 나무 사이로 지금 여기 햇살이 딱 나와서 너무 햇볕 좋다. 엄마 앉은 자리 위에 봐봐라.
앉아, 앉아.
나무 사이로 햇살이 딱 들어온다. 그래도 저 아줌마, 우리 집 아줌마는 집 팔고 팠다, 이거.
어디?
샀다.
팔고 같았고.
팔고 아파트. 서울 아줌마만 살아. 그 동네 우리 할머니가 살아. 아줌마, 엄청 오래 산다.
옛날 동네에서 너무 다니다 보니.
그 동생들이 아줌마들 다 풀건데
이제 뭐 그거 안
그래, 뭐 우리 아까 전무공 집은
저기 저집 저 보가 저 파는 거 지금 보이지도 않는다.
어, 댐도 있었나? 안 보이지.
원래 댐이다 이거. 여기 하면 초읍에 물 받아 된다 이거.
아니, 아까 밥 먹을 때 저 댐이 안 보였다고.
응. 안 보이지? 저 바로 댐 바로 옆에 숨었으니까 일로 보고 먹었으니까 열로 쳐다보있다 이거.
아.
댐 이거 더 큰 거다 이거.
와, 상어다, 상어.
완전 이거는 엄청난 크다 이거. 옛날 저거보다 더 큰 거지.
엄청난데? 와. 와, 진짜 큰데?
고기가 제대로 눈 안 빈다. 아까 그랬지 이거.
여기로 가야 돼, 여기로. 여기 와야 보인다, 빠.
또 난리다.
와, 봐. 입이.
저 지금
딱 안다, 그죠? 눈으로 아는 거, 냄새로 아는 거.
벌써 하도 이제 뭐 저거 많이 먹었기 때문에 전마들이 이거는 무조건 먹는 거다 해놓을 거 알지.
우와, 입이 너무 웃겨.
이거는 무조건 먹는 건다 저거 알고 있는 기라.
이빨아, 이빨아, 아유.
옛날에 다른 데 때는 이게 다른 이거 서로 난리다.
아유.
노랗다. 입술이 노래.
크기 봐라 완전 저 전부 다 큰가 이거 완전.
거의 킥보드만 하네.
아이고, 저기 빼끔, 아이, 뭐, 나 몰라, 다 서로 옆에 막 온다.
귀엽다. 와, 돌고래 같다, 돌고래.
그래 완전 돌고래다.
우와, 잉어쇼다, 잉어쇼.
와, 이게 온다, 여기 온다, 이게 온다, 이게 하나 온다. 아빠, 저희는 새끼야.
가까이는 안 오나? 가까이는 잘 안 오네.
우와, 이뻐라, 이.
자동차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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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근데 이게 크기가 안 빈다 이게 언제 크기인데 이게.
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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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, 저기 아주 친다, 얘.
이만하네, 엄마, 아빠.
그런데 요새 이제 잔잔한 것도 이제 이게 밥 준다니까 요것들이 좀
근데 빨간 거는 큰 게 많이 없는데 검은 게 큰 게 많네. 아직 그래도 이거는.
지금 본토 그거니까 저기 그거니까.
진짜 크지?
빨간 거는 옛날에 없었다. 요 근래 그지. 빨간 거는 이제 방생한다고 놓아놔 새끼다. 이게 그걸 풀었기 때문에 빨간 거 저런 거는 새끼 때부터 풀어놔서 그래서 옛날에 빨간 거 없었거든. 전부 시커먼 거 이런 거만 있었지.
쟤 약간 향어 짬뽕 같지 않아?
이봐라 완전히 이봐라 뭐.
댐이다, 댐.
요만 깊지. 저는 우리 키 정도밖에 안 된다.
물길을 만들었네.
저는 동물이 안쪽에 동물원 아니고.
어, 그러니까 동물원.
그래, 지금 동물원인데.
아, 이거 피노키오.
피노키오잖아. 하. 뒤에 뼈가 이렇게. 북한 같아.
대나무 찍어주라, 요 안에 중간 들어가가지고.
아니, 들어가지 말라고 해놓은 거 아니야?
올라가지 마라, 요, 저, 아예 못 들어가겠어. 저 자체 보면 몇 년도 그게 적어놨을 텐데.
No. 왜?
저 비슷 사진 찍어 땡겨봐라, 뭐. 아무래도 랜드, 고성랜드를 한번 쭉 땡겨봐라.
이건 삼성만큼 좋지 않아. 아, 안 보여. 1998, 1900 몇십 몇 년 같은데 안 보인다.
74년인가 뭐 70몇 년 됐지.
저기 옛날에 매점이었는데. 와, 다 바뀌었어. 어, 나이 많이 들었나 봐. 털이 다 빠졌어.
한번 죽었는데 새롭다 했겠지. 세월이 안 됐지.
이 새 봐봐, 새. 닭이다, 닭.
금갱 같다, 머리가.
어, 와, 따. 멋있네.
산새들 들어와가지고. 아이, 잡았는데.
저 안에도 있고.
어디?
저 안에도.
지금 중간에 참새들 바글바글 하네.
아, 그렇네. 아, 저것들이 작아나니까 들어왔는 것 같다.
먹이 많아.
참새가 털이가 뭐? 털 같은.
털도 있고, 뭐.
참새가 큼직큼직하면 되겠다.
털도 빠지고 이랬네.
이거 뭐, 팔 수도 있고. 꽉 붙어.
근데 이거 일반 공무원 해야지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?
이거 그냥 경찰 보면 경찰 벽도 모르는
어, 저거 아직 살아있어, 아빠.
아, 서방 쪽에 있다, 이거.
아, 아빠 저거 살아있다, 저거. 로보트.
맞다, 맞다. 저거 옛날에 있었다.
마징가. 와, 공룡은 없어지고 마징가만 살아남았네. 맞지? 이 마징가는 공룡에 비해서 좀 시시한 그거였거든. 아, 진짜.
공룡 다섯 개 해가지고 썩어 여기 새로 만들어.
어. 얘 나이가 30살 정도 되겠지?
요것도 새로.
30, 45살이지. 아, 진짜. 진짜 추억의 공간이다.